아들은 당황하며 전화를 끊고 아버지가 혹시 장애로 인해서 잘못 말한 건가 싶기도 하지만 너무 불안해서 경찰에게 전화를 걸고 아버지가 이상하시다. 어머니를 냉장고에 넣었다고 한다라며 신고했다. 경찰이 찾아가서 집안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경찰은 냉장고를 열고 마대자루를 발견했다. 내부를 확인하고 시체를 확인 후 살인, 시체유기 혐의로 남편을 체포했다. 이미 신체가 토막나 있고 장기, 손, 발, 척추, 얼굴 등 부분이 없어서 인간의 형태로 재현이 불가능했다. 그 후 범인에게 사건 동기, 개요를 진술받았다. 평소 지적장애를 가진 남편이 자신이 시킨 일들을 귀찮다라는 이유로 모두 하지 않고 밖으로 나가 술을 마시고 놀았다. 이에 할머니는 왜 시킨 일을 안 하냐고 화를 내니까 이에 공씨는 갑자기 창고로 가서 할머니를 공격하며 쾌락을 느꼈다고 진술했다. 그 후에도 계속 분노 상태였던 공씨는 주방칼을 가져와 시신을 절단하고 잘리지 않는 부분은 가위와 도끼를 더 가져와 부위별로 모두 해체하여 정화조 속으로 유기했다. 남은 부위는 비료포대에 담아 보관하고 일부 시신을 씹어먹고 일부는 공씨가 키우던 개들에게 던져 사료로 사용했다고 한다. 공씨의 재판 결과는 자백, 도주하려는 증거가 없고 증거물을 그대로 둔 걸 감안, 범인이 반성하고 있고 우발적 범행, 지적장애 삼 급이라는 것을 감안, 아들이 아버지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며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받았다. 범인의 나이가 칠십오 세라는 걸 감안하면 백 세에 나오니 종신형이긴 하지만 인육범이라는 걸 감안하면 터무니없는 형벌이다.